과연 안세영의 기권은 단순한 부상 때문이었을까? 아니면 그녀를 둘러싼 무리한 일정과 슈퍼스타라는 굴레가 빚어낸 필연적인 결과였을까? 세계 배드민턴계를 뒤흔들었던 셔틀콕 퀸 안세영 선수의 충격적인 중국 오픈 4강전 기권 소식은 단순한 경기 패배를 넘어 한국 스포츠계에 만연한 엘리트 선수 관리 시스템의 민낯을 드러낸 사건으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BWF 역사상 전무후무한 슈퍼 1000 슬램이라는 대기록 달성을 눈앞에 두고 무릎 부상으로 경기를 포기한 그녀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안타까움을 넘어선 의문을 던졌습니다. 과연 세계 랭킹 1위이자 명실상부한 최강자가 왜 가장 중요한 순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면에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가혹한 현실과 숨겨진 진실이 존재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선수의 부상 문제가 아니라 최고 기량을 유지해야 하는 선수들이 겪는 보이지 않는 고통과 시스템적 한계를 여실히 보여주는 충격적인 단면입니다. 안세영 선수의 무릎 부상은 단순한 일회성 사고가 아닌 이미 오랜 시간 그녀를 괴롭혀온 고질병의 재발이라는 점에서 충격과 비극을 더했습니다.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입었던 무릎 부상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채 세계 1위의 자리를 지키기 위한 끝없는 강행군과 누적된 피로가 맞물려 결국 파국으로 치달은 것입니다. 스포츠의학 전문가들은 엘리트 선수, 특히 배드민턴처럼 폭발적인 움직임과 방향 전환이 잦은 종목의 선수는 미세한 부상이라도 완벽히 치료하지 않으면 만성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지적합니다. 한 스포츠 심리학자는 세계 랭킹 1위라는 타이틀은 엄청난 영광과 동시에 상상 이상의 심리적 압박감을 동반한다. 매 경기 승리해야 한다는 강박은 선수에게 휴식을 허락하지 않는 무형의 족쇄가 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대한배드민턴협회가 밝힌 피로 누적과 무릎 상태 악화로 인한 더 큰 부상 염려라는 기권 사유는 안세영 선수가 얼마나 오랜 시간 부상과 고통 속에서 경기에 임해왔는지를 묵묵히 증명하는 가슴 아픈 대목입니다. 그녀의 오른쪽 무릎에 단단히 감겨있던 테이핑과 경기 도중 자신도 모르게 무릎을 움켜쥐며 통증을 호소하는 모습은 겉으로 보이는 셔틀콕 퀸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고통과 인고의 시간을 고스란히 드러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신체적 고통을 넘어 한계를 뛰어넘으려 애썼던 인간적인 좌절감과 자책감마저 엿보이는 순간이었습니다. 한 배드민턴 해설가는 안세영 선수의 투혼은 존경스럽지만 그녀의 몸이 보내는 적신호를 간과해서는 안 된다. 이번 기권은 선수 개인의 문제가 아닌 선수 보호 시스템의 부재가 낳은 비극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처럼 전문가들의 분석은 안세영 선수의 부상이 단순한 불운이 아니라 과도한 경쟁과 성과 지상주의가 빚어낸 필연적인 결과일 수 있음을 시사하며 한국 스포츠계 전반의 선수 관리 시스템에 대한 근본적인 재검토가 시급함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슈퍼 1000 슬램이라는 대기록은 배드민턴 선수라면 누구나 꿈꾸는 그야말로 꿈의 기록이자 불멸의 영광으로 불립니다. BWF 슈퍼 1000 시리즈는 배드민턴 투어 중 가장 권위 있고 상금 규모가 큰 대회로 한 해에 열리는 4개 슈퍼 1000 대회를 모두 석권하는 것은 엄청난 체력과 정신력, 그리고 운이 따라야만 가능한 그야말로 신화에 가까운 일입니다. 안세영 선수는 이미 올해 인도 오픈, 일본 오픈 등 3개의 슈퍼 1000 대회를 포함해 총 6차례나 정상에 오르며 이 대기록 달성에 단 한 걸음만을 남겨두고 있었습니다. 언론은 그녀의 슈퍼 1000 슬램 달성 가능성을 연일 대서특필하며 안세영이 한국 배드민턴의 역사를 새로 쓸 것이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 스포츠 평론가는 안세영의 이번 도전은 단순한 기록 달성을 넘어 전 세계 배드민턴 팬들에게 강렬한 메시지를 던지는 사건이 될 것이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기대감은 그녀에게 엄청난 동기부여가 되었겠지만 동시에 상상을 초월하는 부담감으로 작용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부상으로 인한 기권은 단순히 개인의 기록 달성 실패를 넘어 배드민턴 역사에 길이 남을 대업이 눈앞에서 사라진 충격적이고 비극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한 스포츠 기자는 결승 문턱에서 좌절된 슈퍼 1000 슬램은 안세영 선수 개인에게는 뼈아픈 상처겠지만 동시에 한국 스포츠가 선수들에게 얼마나 무거운 짐을 지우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라고 날카롭게 지적했습니다. 그녀가 이토록 간절히 원했던 기록을 포기해야만 했던 이유가 단순히 아프다는 생각 때문에 집중하지 못했다는 그녀의 담담한 고백 속에 숨겨진 상상 이상의 고통과 좌절감은 과연 어느 정도였을지 짐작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이는 마치 올림픽 금메달을 목전에 두고 쓰러진 선수처럼 보는 이들에게 깊은 탄식과 함께 만약에라는 아쉬움을 남기는 드라마틱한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언론은 이번 기권이 안세영 선수에게 성장통이 될 것이라는 희망적인 분석을 내놓으면서도 동시에 그녀가 겪었을 심리적 고통에 대한 깊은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이번 기권 결정은 단순히 부상으로 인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을까요? 아니면 다가올 더 큰 목표를 위한 고도의 전략적 판단이었을까요? 안세영 선수는 대기록 달성을 포기한 대신 다음 달 프랑스 파리에서 열릴 세계선수권대회 2연패 도전에 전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그녀의 팀과 코칭 스태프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그녀의 건강과 커리어를 관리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슈퍼 1000 슬램이라는 역사적인 기회를 포기해야 할 만큼 그녀의 무릎 상태가 심각했음을 방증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한 선수의 부상이 그토록 중요한 기록 도전을 멈추게 할 정도였다는 사실은 엘리트 스포츠의 잔혹한 현실과 선수들이 감내해야 하는 희생의 크기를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과연 이 결정이 최선의 선택이었는지, 그리고 이러한 희생이 향후 그녀의 커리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두고 볼 일입니다. 안세영 선수는 경기 후 아프다는 생각 때문에 집중하지 못했던 것 같다. 경기에서 이런 모습 보여주면 안 되는데 부상이란 게 나도 모르게 오는 거여서 아쉽다며 기록을 쓰고 싶었지만 다음에 또 기회가 올 것으로 생각해 조급하게 생각하고 싶지 않다고 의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발언은 프로 선수로서의 책임감과 동시에 부상 앞에서 무력해질 수밖에 없는 인간적인 아쉬움을 동시에 드러냅니다. 흥미롭게도 중국 현지 언론과 전문가들은 안세영의 이번 기권에 대해 예상치 못한 깊이 있는 분석과 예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중국 배드민턴계의 한원로 코치는 안세영은 기술적으로 완벽에 가깝지만 그녀의 플레이 스타일은 무릎에 상당한 부담을 준다. 이번 기권은 단순히 운이 나빠서가 아니라 장기적인 관점에서 그녀의 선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한 현명한 결정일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한국 내부의 비판적인 시각과는 달리 라이벌 국가의 입장에서 오히려 안세영의 결정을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대목입니다. 또한 중국 스포츠 평론가들은 안세영이 슈퍼 1000 슬램이라는 개인적인 영광보다 세계 선수권 2연패라는 국가적인 목표에 집중하기로 한 것은 그녀의 정신력이 얼마나 강인한지를 보여준다며 파리 세계 선수권에서 안세영이 부상에서 회복하여 최고의 기량을 보여준다면 이는 그녀의 커리어에 또 다른 전설적인 페이지를 장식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일부 중국 매체는 안세영의 부상이 중국 선수들에게 일시적인 기회가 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그녀의 복귀가 여자 단식 경쟁을 더욱 치열하고 흥미롭게 만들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외부의 시각은 안세영 선수의 아픔을 넘어 한국 스포츠가 엘리트 선수들의 건강관리와 무리한 일정 조율에 대해 얼마나 더 심도 있게 고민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계기가 되어야 합니다. 세계 선수권 2연패라는 새로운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안세영 선수의 앞날에 더 이상의 부상 악몽이 없기를 바라며 그녀가 이번 좌절을 딛고 더욱 단단해져 돌아올 수 있도록 스포츠계 전체의 관심과 지원은 물론 국제적인 배려와 이해가 절실히 요구되는 시점입니다. 그녀의 이번 기권이 단순한 패배가 아닌 더 큰 도약을 위한 숨고르기이자 전략적 후퇴였음을 증명할 수 있을지 전 세계 배드민턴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